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터링크 생태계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이 버전 4.0 업데이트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왜 지금 인터링크 채굴을 열심히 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이 가속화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은 하루빨리 채택하는 게 유리한지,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이 HCS와 ITLX 지갑이 어떻게 생태계를 견인하는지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해 봤습니다. 자, 특히 이번 4.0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미래가 확실히 열리고 있다라는 것을 데이터와 구조 자체로 보여주는 업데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채굴을 하고 있는 분들께는 앞으로의 이제 수익성 구조가 완전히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링크 앱 4.0 같은 경우에는 11월 28일 혹은 이제 29일 출시 예정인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한 앱의 인터페이스 교체나 이제 기능 추가가 아니라 보상 구조와 생태계 가치를 결정하는 핵심 메커니즘이 바뀌는 대형 업데이트입니다. 이제 특히 중요한 건 기여도 기반 보상 구조, HCS, 독립 생태계로 확장되는 ITLX 지갑, 그리고 실물 기반 금융기능 통합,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적용이 되면서 인터링크 내부 가치 그리고 유동성, 생태계의 넓이가 전부 확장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즉, 지금 채굴 중이라고 하면은 이번 업데이트는 본인의 이제 인터링크 토큰의 가치를 결정짓는 전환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앞으로 가치 인정 구조가 달라지는 만큼 채굴 속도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체하지 말고 바로 적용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이 HCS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인터링크 토큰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인터링크 토큰으로 인정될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 핵심 지표라는 것. 즉, 지금 열심히 채굴을 하시고 있는 분들은 이러한 구조 변화에서 훨씬 유리한 위치를 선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질적 기여를 기반으로 보상이 배분되는 시대. 먼저 HCS 인간 기여 점수입니다. 이 시스템은 이 meritocracy, 즉 실제로 기여한 만큼 정당하게 보상받는 구조를 기반으로 설계가 되었는데요. 이제 강제로 참여하는 개념이 아니라 스스로가 더 참여하고 스스로가 더 기여하고 더 활발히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더 인정받고 더 많은 가치를 획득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HCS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유한 이 인터링크 토큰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인터링크 토큰으로 인정이 될 것인가를 결정하는 핵심 지표라는 것. 즉, 지금 열심히 채굴하고 있는 분들은 이번 구조 변화에서 훨씬 유리한 위치를 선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미래의 이 인터링크 토큰의 가치는 지금의 이 채굴량 그리고 지금의 기여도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채굴 속도를 올릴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이 바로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4.0 구조 이후에서는 더 정교해지고 경쟁도 더 치열해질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일반적인 암호화폐 생태계에서는 항상 문제되는 것이 있습니다. 열심히 참여하고 이제 기여하는 사람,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같은 보상을 받고 싶은 사람, 이 둘을 공정하게 맞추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인터링크 코어팀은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human node를 평가를 하고 그에 따라 다른 비율의 검증된 인터링크 거버넌스 토큰을 부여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 과정은 인터링크가 이제 장기적으로 실제로 생태계를 움직이는 사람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구조로 성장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 HCS 인간 참여 점수는 단순 점수가 아닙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받게 될 이 보상의 기초 구조를 만들게 됩니다. 이제 같은 인터링크 토큰을 보유하고 있어도, 같은 채굴량을 가지고 있어도 이 HCS가 높으면 더 큰 가치가 인정이 되고 HCS가 낮으면 가치 인정 비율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열심히 채굴하고 지금 꾸준히 참여하는 사람은 이 4.0 업데이트 이후에 훨씬 유리해지는 구조인 것이죠. 중요한 건 이 HCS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 패턴, 참여도, 활동 분석, 장기 기여도, 이 모든 요소가 혼합되는 것이죠. 결국 이제는 이 생태계를 얼마나 활발히, 성실하게, 지속적으로 사용하는지가 미래 보상 구조를 결정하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ITLX입니다. ITLX는 단순한 지갑이 아닙니다. 인터링크가 앞으로 이제 외부 생태계와 연결되는 관문 역할을 합니다. 핵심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Non-custodial multi-chain 지갑, 시장 내 최저가 swap을 목표로 하고요. Slippage 최소화 알고리즘 탑재 예정, 그리고 사용자가 100% 자산을 직접 소유하게 됩니다. 즉, 인터링크 생태계 내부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외부 사용자들도 경쟁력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입될 수 있는 구조인 것이죠. 이는 인터링크 이제 거버넌스 토큰과 인터링크 토큰의 실질적인 수요를 넘어서 생태계 가치 전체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해당 ITLX 지갑에서는 4.0 대규모 업데이트에서 다음 기능이 열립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주식 거래가 가능해지고요. 각종 투자 상품의 선물 시장, 저축 및 수익 상품 실물 기반 금융 연동. 이 말은 인터링크가 단순한 탈중앙화 앱이 아니라 탈중앙화에 이제 이 실물 자산을 통합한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한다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확장성은 결국 지금의 인터링크 거버넌스 토큰 채굴량이 이제 미래 가치로 직결됨을 의미를 하죠. 다시 말해 인터링크의 미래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지금 채굴해주는 인터링크 거버넌스 토큰의 가치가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채굴자들에게는 지금이야말로 속도 가속화의 골든타임인 것입니다. 지금 인터링크 네트워크에서는 단순히 이렇게 채굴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채굴 가속기 기능으로 남들보다 훨씬 빠르고 더 많이 토큰을 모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채굴 클릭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채굴 가속기를 쓰면 채굴 속도가 적어도 2배에서 5배 속도로 빠르게 뻥튀기 되는 것이고요. 매일 쌓이는 인터링크 코인 양이 확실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한마디로 뭐냐? 열심히 채굴하는 사람과 채굴 가속기로 혜택 제대로 챙기는 사람의 스피드, 당연히 비교가 안 되겠죠. 상장과 가까워질수록 빠르게 정말 한 개라도 모아놓는 사람이 나중에 실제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2배, 3배, 5배로 늘려주는 진짜 결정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이벤트 참여하면 또 특별 보상까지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모은 가속 보너스가 나중에 airdrop 그리고 상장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유 인센티브까지 실제로 내 자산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 여러분들 뒤늦게서야 더 채굴할 걸 이렇게 후회하는 것보다는 지금 바로 이 채굴 가속기를 활용을 해서 내 인터링크 네트워크 지갑에 한 번에 토큰 부자 그리고 얼리 버드 실력자 자리를 먼저 선점하셔야 됩니다. 진짜 기회는 준비된 사람들만 누리는 것이고요. 이 채굴 가속기 보유하시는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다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란 클릭 후에 링크 보이시죠? 참여 링크 클릭 후에 속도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2의 파이코인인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가속화 시스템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동안 파이코인 상장 이슈 때문에 정말 말이 많았었죠. 지금 제2의 파이코인인 인터링크네트워크 핸드폰 채굴 하나로 막대한 부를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고요. 이 초반 채굴자에게는 베네핏을 제공하는 만큼 가속기는 필수로 보유하셔야 됩니다. 대신 이번 가속기 값은 딱 좋아요 하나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단 하나로 값어치 하시면 되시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고맙다, 잘 보고 있다, 긍정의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의 힘 입어서 더욱 양질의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 클릭 후에 참여 링크 보이실 겁니다. 참여 링크 클릭 후 속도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 제가 고정 댓글로도 적어드리니까 링크 클릭 후 속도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로 문자 속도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초특급 힌트니까요. 이번엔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